여론조사곳의 결과 이후 또 한 번 류삼영 후보가 라벨을 잡은 여조가 화제입니다. 굉장히 즐거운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 이데일리의 오늘자 조사에서 류삼영 후보가 초박빙이지만 소폭 우세한 조사가 나왔습니다. 물론 인지도 때문에 당선 가능성은 나경원이 더 높지만 상당히 고무적인 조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. 또한 같은 조사에서 안철수를 크게 누른 이광재 후보의 지지율도 파장이 컸습니다. 해당 부분이 놀라운 것은 SBS의 공식 조사도 오늘 큰 화제였습니다. 이게 끝이 아니라 국민의힘이 접전 지역으로 불리한 중성도갑은 10% 이상 격차가 났으며 종로 또한 10% 이상 격차입니다. 나아가 이재명 대표는 원희룡을 20% 가까운 격차로 누르며 여론조사 32연승에 성공했고 고밀정도 오신환을 오차범위 바깥으로 앞서고 있습니다. 재밌는 것은 개장수 이준석이 더럽게 네거티브를 하는 동탄인데 역시나 변화없이 똑같습니다. 또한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낙지의 지지율은 14%로 선거비 전액 보전이 위험해지고 있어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현재 판세가 굉장히 안 좋으니 이렇게 깜깜이 직전 유선 비율을 많이 넣은 조사가 나올 것이라 어제 말씀드렸는데 역시나였습니다. 그러나 실제 비용을 많이 쓴 여주를 보면 선거의 구도는 끝났습니다. 관련해 조국 혁신당의 지지율이 깜깜이 직전까지 그대로 버티고 있습니다. 저도 예측이 틀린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한 이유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이 조국당 현상이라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도덕적, 정치적 파산의 이면이에요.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2심까지, 이제 1심, 2심까지 유죄 선고를 받은 사람이 창당의 깃발을 들었는데 지금 25%의 유권자들이 표를 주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다른 조사를 봐도 되게 그 선입니다. 이거는 조국이란 사람이 도덕적으로 어떤가에 대한 평가와 상관이 없이 공정, 정의를 내걸고 대통령이 된 윤석열 대통령이 그 점에서 파산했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한 시민들의 태도라고 저는 봐요. 객관적으로 보면 그렇게 저는 보고요.
네, 조국 혁신당의 지지자분들이 90%는 지역구에 민주당 후보를 뽑아주시겠다고 했지만 100%로 해주시길 바라면서, 사실 저는 민주당을 오랜 기간 지지하면서 솔직히 이 정도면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. 언론에서는 자꾸 억지로 논란을 부추기고 계파 갈등을 상상해내고 싸움을 기대했지만 결국 공천혁신으로 무너졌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공천부터 선거 막판까지 객관적으로 봤을 때 너무 선명하고 깔끔하게 전략을 짰고 실행에 옮겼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나도 깔끔한 시스템 공천과 검찰 독재 타도라는 선명한 슬로건, 그리고 이재명이라는 든든한 리더까지, 무엇보다 저는 유시민 작가님이 한 말이 매우 정확한 상황 진단인 동시에 강렬한 임팩트를 줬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이대로 애매하게 과반 넘어도 변하는 건 없다. 차라리 범야권 200석을 만들던가 아니면 아예 여당이 과반을 넘어야 한다. 맞습니다. 지금 애매하게 과반을 넘는다고 해도 바뀌는 건 없습니다. 할 거면 확실하게 밀어줘야 합니다. 제발 간절하게 윤석열을 올해 안에 끌어내려 감옥에 넣어버리는 그 의석수가 나오길 간절하게 바라면서 끝으로 이번 총선의 유일한 변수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
지난 총선 66이었어요. 그래서 민주당이 180석 한 겁니다.
그거 굉장히 높은 거였네.
그러니까 60% 넘으면 무조건 민주당 승리, 65가 넘으면 압승 뭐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66% 나와서 이번에 압승을 했는데 고무적인 것은 지난 총선 때 반드시 투표하겠다 언급한 사람보다 이번에 반드시 투표하겠다가 더 높아요. 그래서 그러면 66 이상이 나오지도 않겠느냐 뭐 이런 생각하거든요.
네.
그 이해찬 대표가 65 넘으면 이긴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사전투표에서 진짜 많이 나와야 된다. 그래서 압도적으로 투표장에 가셔서 비례대표도 잘 뽑으시기 바랍니다.
네. 음, 그렇죠. 네.